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합죠. 아유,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연구가
몸이
원래 사람 좋은
완료됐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네.
물건 많다 해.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예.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야.
예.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아유, 갑니다요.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갑니다요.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아유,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네, 네, 그렇게 합죠.
여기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신을 말려주마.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않네.
여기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진 뿌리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예, 어서 빨리.
아유, 허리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네, 그렇게 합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돼 집결지가 설정돼 집결지가 설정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어서 빨리.
주의를 경계하라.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그렇게 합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전진 뿌리다.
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아유, 허리야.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빨리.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그렇게 합죠.
백전불태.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예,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연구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완료됐습니다.
백전불태.
아유, 몸이 옛날 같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않네.
주의를 경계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아유, 허리야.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상인이 떠났습니다.
아유, 허리야.
갑니다요. 네, 그렇게 합죠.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네, 그렇게 합죠.
네, 네. 주의를 경계하라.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몸이 옛날 같지가 않네.
갑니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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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합죠.
1번 부대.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네.
아유, 허리야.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죠.
1번 부대.
전혀 대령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백전불태.
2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도 관세음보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예, 전진 뿌리다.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1번 부대. 2번 부대.
네, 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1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
2번 부대.
주의를 경계하라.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주의를 경계하라. 주의를 경계하라.